안에 선정리 보셨습니까?
예.
자, 하단에도 이렇게 또 케이블 타이를 싹 묶어서 마무리 짓고, 싹 마무리 짓고, 여기 이렇게 또 들어가고, 마이크 들어가고. 네. 자, 이렇게, 뭐, 또 얼굴 보면 안 되니까 됐습니다. 좀 잡아주시고요. 네. 아반떼 XD 이제 반대 조립, 그러니까 이제 분해 역순이지. 됐어요. 핸드폰 냅두시고 좀 주시면 돼요. 네. 좀 너무 친절하시다, 젊은 친구가. 착해 젊은 사람들은 이제 그 나이 이제 그 이제 먹으니 40대 50대들이 문제지. 40대 동지들하고 50대 형님들이 문제야. 씨. 말 되게 안 들어. 씨. 투표는 우리가 막 편하게 할 거야 뭐. 아, 이거 봐, 헐거워.
아,
아유, 이 짜증나는 이 중째 거, 아유, 왕서방 거. 어떻게 여기다 본드 칠을 할까. 아유, 그러니나 본드 칠하다고 사람들이 하도 잘 빠지니까.
음,
덜컹하면 빠지고 이러니까. 뭐 기대 만빵 뭐 할 필요도 없고, 그냥 뭐 이 오디오는 뭐 3개월짜리니까 3개월 <laughs> 쓰다가 작살나면은 핸들링까지 만들려고 얘네들이 시도는 했어요. 얘네들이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, 선이.
음,
이건 뭔 줄 알아 이거?
뭐예요?
계기판. 게이지.
음,
알죠? 게이지. 투숙하니까 그대로 들어가잖아. 스포츠가 원래 이걸 옵션이 안 들어간 차가 더 좋다니까. 저거 들어가는 차. 안 떼나. 아, 선이 길다. 이렇게 하고 이어서 이제 싹 훑어서 들어가는데 그냥 끼면 안 되는 거야. 뒤에서 이렇게 한번 훑어주고 이렇게 넣어버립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한번 시간 넘고 한번 켜볼게요. 이거 뭐 기대를 하지 말아요. 이거 뭐 그냥 게임보이 트는 수준이야 그냥.
네,
고해상도 카메라 껴봤자 이 앞에서 또 잡아먹어 버리니까 이 왕서방께 또, 예.
네.
저 싸구려 액정 봐라. 어우씨, 멋있는데? 윈도우 배경화면.
아,
도트. 와, 도트.
아,
짜자잔, 짠. 우와, 살아있네. 그쵸?
아,
이게 카메라 좋아서 그래. 삼성 액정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.
예.
얘랑 또 잘 맞네, 해상도가. 또 생각했으면 또 화소 죽이지.
잘 나오는데, 아, 와,
화소 저기 써있어. 저거는 또 화소가. 대박이죠, 화소.
화소 엄청난데요?
진짜 중저가 아까 전에 뭐 70만 50만 다 개소리야.
네,
안 돼. 중저가는 다 개소리야. 그 중저가 어떻게 무슨 이거 잠깐만.
네, 네,
이거 막 이렇게 막 중저가 잘 사야지. 내 거지 이거는.
네.
이 불편한 새끼들 또 댓글에다 또 선생님한테 반말 안 해요 이러겠는데, 선생님한테 반말 안 해요. 씨, 나보다 어리면 반말하는 거지. 씨. 그렇잖아. 아, 짜증나 막. 아, 너무 짜증나. 이렇게 막 안녕하세요 고객님. 아우 듣기 싫어.
음.
어? 내가 무슨 뭐 SK, KS 상담원도 아니고. 자, 잘 맞아. 아주 좋아. 어? 각 잘 맞췄지 삼촌.
네.
일을 잘해야 돼. 일을. 사람은 일을 잘해야 돼. 응? 욕한다고 저지라고 그러고 말해. 새끼 댓글에다 새끼들이 맞아 죽으려고 씨. 이 댓글에도 욕했다고 막 저질이래. 근데 내 영상 본 사람들 되게 사이다 영상 좋아해 사람들이. 입에다 뭐 걸레를 물었구만 막 욕서. 나중엔 지금은 시간이 지나니까 다 맞는 말이거든 내 말이. 아, 이제는 막 사장님 감사합니다. 사장님 너무 일 잘하시네요. 고맙습니다. 이런 댓글이 올라와. 처음에 파급적으로 그냥 파격적으로 했지. 욕을 신나게. 일 못하는 새끼 멍청한 새끼라고. 왜 사냐 뭐, 어? 죽어라. 뭐, 일 못하면 안 된다. 사람은 일을 잘해야 된다. 맞죠?
라디오도 한번 해볼까요?
일 잘해야 돼. 일 하자 없게. 비춰줘요.
아, 라디오 음질 잘 나오네. 전에 건 잘 안 나왔거든요.
원래 거 아까 그 엑스트 거?
예, 예,
그쵸. 오래되면 튜너가 망가져.
예.
야, 요즘 왕서방 거 좋아졌다. 왕서방 거.
아,
왕서방 거 좋네 요즘 왕서방 거.
예.
야, 씨. 쩌는데?
리뷰 좋아서 샀어요. 예.
얼마 이거?
이거 12만 원이었나?
야, 개 같은 거. 너무 싸네. 이거 뭐야. 이제 우리나라 거 이제 다 끝났네.
어,
그러니까 안 팔리지. 우리나라는 뭐 하는 거 대체. 이런 회사 만들면 조질 생각이라고 앉아있겠죠, 우리나라는.
음.
시급이 인상해줘라 하고. 역시 왕서방 거 뭔가 이상해. 뭔가 안 맞아.
그 옆에 커버 따로 있는데?
따로 낀 거야, 이거 다 이거?
껴져 있어요. 원래부터.
그래, 원래 있던 거야, 그냥 낀 거야?
예. 네, 그거 껴져 있더라고요. 보니까. 뺄 수가 있어요, 이거. 따로. 이렇게.
아, 그래요?
예. 뭐 사은품으로 저거까지 보내준다고 그래가지고.
이거 케이스까지?
예.
이거 안 맞아.
예.